치수까지 감염된 상태의 충치는 처음에는 심한 통증과 뭐 얼굴이 붓는 등의 증상을 일으키지만 이마저도 치수가 완전히 괴사 상태에 빠져버리고 나면 오히려 통증이 없어버리기, 없어져 버리기도 해서 증상과 충치의 심한 정도가 항상 비례하지는 않기 때문에 주기적인 검진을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치아에 생기는 질환들에 대해서 가볍게 둘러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예방과 관리를 통한 음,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이미 문제가 생긴 치아에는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방을 위한 치료인데요. 치아 홈메우기, 실란트라는 치료가 있습니다. 실란트는 치아의 삭제 없이 표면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이런 씹는 면에 있는 홈을 흐름성이 좋은 레진으로 채워주는 치료인데요. 일단 치아의 씹는 면에 있는 이런 홈들은 칫솔모가 닿을 수, 닿을 수 없을 정도로 매우 고-, 좁고 깊은 틈입니다. 그래서 칫솔질이 어렵고 또 좁고 깊은 홈의 특성상, 어, 음식물의 찌꺼기가 고여있기가 너무 쉬워서, 음, 치아가 입안에 나온 줄도 몰랐는데 치과에 와서 검진을 했더니 이미 충치가 진행됐다라는 진단을 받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의 영구치가 처음 나오기 시작하는 그런 만 육 세쯤 되었을 때는 치과 검진을 자주 받고 즉시 실란트를 통해서 충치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음은 불소도포인데요. 이 불소 성분이 치아에 있는 그 수산화 인회석을 불화 인회석이라는 성분으로 치환시켜줘서 산성 환경에 훨씬 더 잘 저항하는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양치용액이나 이런 젤 타입의 형태로 치아에 발라주고요. 그리고 매일 양치질 할 때마다 불소를 공급해주는 효과를 위해서 불소 농도가 높은 치약을 처방해드리기도 합니다. 또 시린 치아의 증상을 완화하는데도 불소가 큰 도움을 줍니다. 네. 범상질과 상아질 일부가 이완된 우식이나 치근 우식증의 경우에 치아와 유사한 색상인 레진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 증례는 과거에 레진으로 치료받은 치아인데요. 그 주변에 이 차 충치가 생기고 레진의 접착, 접착이 탈락해서 제거하고 그 주변 충치도 함께 제거한 후에 다시 레진으로 수복한 증례입니다. 레진은 접착 과정에서 수분에 굉장히 민감하다는 특징이 있어서 치료 중에 구강 내 타액으로부터 표현, 표면이 오염되지 않게 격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레진 치료를 할 때는 그 러버 댐이라고 하는 초록, 초록색 고무 마스크 같은 걸 끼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레진은 원래는 비급여 치료였는데 최근에는 만 오 세부터 십이 세 이하까지 보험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치에는 적용이 안 되고 영구치에만 보험 적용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보험 적용을 받으면, 음, 환자분의 본인 부담금이 많이, 어, 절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린이의 우식 치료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치아 사이에 인접면에 충치가 생겼을 경우에는 치아 옆면의 특성상 직접적인 레진 충전으로는 정확한 형태를 만들어내기도 어렵고요. 또 범위가 큰 와동에서는 레진을 적층하는 과정에서 미세 누출이 생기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치아, 치아의 충치를 제거하고 그 모양을 본을 떠서 제작은 구강 외에서 하고 접착을 치아에 하는 그런 간접적인 수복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치료를 인레이 치료라고 하는데, 재료는 이렇게 보시듯이 금과 치아 색깔의 세라믹 이런 다양한 재료들을 사용하게 되고, 기존에는 충치가 제거된 상태를 본을 떠서 기공소에 보내고 그곳에서 제작을 해서 환자 입안에 다시 붙이는데 한 이, 삼 일, 짧아도 이, 삼 일 정도의 제작 기간이 걸리는 치료였는데, 최근에는 디지털 기술과 장비의 발전으로 한 시간 이내에 치과에서 치료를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충치가 제때에 치료를 하지 못해서 치수 감염까지 일어난 경우나 음, 아니면 부딪히거나 충격을 받아서 치수가 노출될 정도로 많이 파절이 되었을 때, 그럴 때는 신경치료라고 하는 근관치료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런 근관치료의 과정은 감염된 치수 조직을 제거해서 통증을 없애고, 그리고 원래 치수가 차지하고 있던 빈 공간을 화학적, 기계적으로 깨끗이 세정을 해서, 그리고 다시 감염되지 않도록 충전 재료로 밀폐시키는 치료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뿌리 부분에 하얗게 채워져 있는 것을 보면, 아, 이 치아는 과거에 근관치료를 받았던 치아구나 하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관치료를 받은 치아는 치수 조직을 통해서 영양이나 혈관 공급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음, 굉장히 치질이 많이 약해 있는 상태이고, 근관치료에 이르기까지 이미 치질이 많이 상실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라운을 통해서 약해진 치아를 보호해 주어야 더 긴 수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충치나 파절 이런 이유로 위의 모든 치료가 불가능할 정도로 치아가 심하게 손상되었거나 아니면 치아 뿌리까지 파절이 됐거나 치주질환으로 치아 주변 조직들이 치아를 유지해 줄 수 없을 만큼 많이 파괴되었을 때는, 아니면 인접한 치아까지 염증에 이환이 되기 시작한 경우에는 치아를 발치하게 됩니다. 일단 치아를 빼기로 결정이 되면 치아를 뺀 자리를 무엇으로 대체할지 미리 대비를 하는 것이 또한 중요하고요. 발치 부위의 수복 방법은 흔히들 알고 계시는 브릿지와 임플란트, 또 많은 치아를 상실했을 경우에는 부분 틀니나 완전 틀니 등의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임플란트를 보겠습니다. 턱뼈에 타이타늄으로 제작된 나사 모양의 뿌리를 심고 시간이 조금 경과하게 되면 그 임플란트 부분이 뼈와 완전히 결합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완전히 치조골에 단단하게 붙으면 그 위에 이런 지대주와 크라운을 연결해서 기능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턱뼈의 두께나 높이가 임플란트를 심기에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는 골이식을 하게 돼요. 사실상 발치하게 되는 원인의 대부분이 음, 치주질환으로 인한 치조골 파괴이고, 또 발치를 한 이후에는 삼 개월 이내에 치조골의 흡수가 많게는 오십 퍼센트가량까지도 일어나기 때문에 발치를 하는 동시에 인공뼈를 이식해서 치조골이 얇아지는 것을 예방하는 술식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술적인 과정이 동반되기 때문에 수술이 어려운 어떤 전신질환을 가지고 계시거나 출혈이 심한 어떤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불가능하다는 점이 있고요. 또 다소 일반 보철에 비해서는 비용이 고가라는 단점이 있는데요. 전통적인 방법의 브릿지와 비교했을 때는 인접해 있는 건전한 치아를 전혀 삭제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과 저작력의 회복에 있어서도 훨씬 유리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현재는 발치한 치아를 대체하는 가장 우선적인 치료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임플란트는 외과적인 과정이 필요하다는 점과 또 뼈에 드릴로 구멍을 내고 나사를 이런 느낌으로 시술 과정에 대한 불안함과 또 오랫동안, 앞으로 오랫동안 평생 사용해야 한다는 그런 것 때문에 안정성에 대한 그런 의심들을 환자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실-, 실제로 저희가 진료를 할 때에도 이런 과정들을 환자분들이 좀 더 편안하고 또 임상적으로는 예측 가능한 결과와 그런 안정성을 가져가기 위해서 정확한 술전 분석, 그리고 이것을 그대로 환자의 구강 내에 시술하기 위해서 수술 시에 이런 가이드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임플란트 수-, 수술을 하기 전에, 음, 최종 보철물이 만들어진 위치를 미리 분석을 하고 가장 이상적인 위치에 계획에 따라 임플란트를 심기 위한 과정입니다. 치과마다 뭐 홍보하는 표현에 따라서는 뭐 가이드 임플란트, 내비게이션 또는 뭐 쓰리디 임플란트 등으로 불리고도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잘못 심게 되면 다소 불리한 형태로 최종 보철물을 만들게 될 수도 있고, 더 좋지 않은 경우로는 가운데 사진처럼 앞치아에 너무 닿게 심어서 병소를 만들 수도 있고, 마지막 사진처럼 심고도 사용하지 못하는 불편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오류를 막기 위해 과거에도 이런 가상적, 가장 이상적인 위치를 가상으로 계획을 하고 최대한 그 부위에 맞게 심기 위한 틀을 만들 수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형만으로 분석을 했을 때는 실제 내부의 뼈가 어떻게 위치해 있는지 알기가 어렵고, 또 이런 드릴이 유도되는 경로에도 다소 좀 오차가 있을 수 있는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임플란트 가이드는 이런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한계를 많이 극복을 했습니다. 구강 스캔 데이터와 씨티 영상을 중첩하면 입안 상태와 뼈의 상태를 함께 분석을 할 수 있고, 임플란트가 정확한 위치로 오차 없이 유도되도록 보다 정밀한 틀을 만들어서 수술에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디지털 가이드로 임플란트를 시행한 환자분의 증례입니다. 오른쪽 위에 어금니가 없으신 환자분이시고요. 이렇게 구강 스캔을 통해 입안을 분석을 합니다. 가장 적절한 위치에 보철물을 디자인을 하고 구강 스캔 데이터를 씨티에 중첩을 시킵니다. 이 중첩된 데이터를 통해서 가장 이상적인 위치에 임플란트를 계획을 하고요. 계획한 임플란트의 위치로 유도할 수 있는 이런 수술용 틀을 디자인하시고요. 또 디자인한 이런 수술용 틀을 가공하여 제작을 하게 됩니다. 입안에 장착하여 적합도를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위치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고 절개 없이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치유된 뚜껑을, 치유 뚜껑을 체결을 하였습니다. 약 삼 개월 뒤에 임플란트 상부 보철까지 완성된 상태입니다. 다음 발치한 부위를 대체하는 전통적인 방법인 브릿지 또한 현재까지도 많이 하고 있는 치료인데, 중간에 치아가 상실되었을 때 양옆에 치아를 다듬어서 연결해서 붙이는 치료이고요. 임플란트가 보급화되지 않았을 때는 많이 사용되었지만 양옆에 건전한 치아를 깎아야 된다는 점 때문에 현재는 임플란트에 비해서는 약간 후순위로 밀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전신질환으로 어떤 수술이 불가능하거나 임플란트 식립하기에 그 치조골의 높이나 두께가 많이 부족한 경우, 또 심미적으로 봤을 때 브릿지 치료가 유리할 때, 이럴 때는 브릿지 보철이 더 유리한 옵션이기도 합니다. 이 증례는 오래전에 충치로 앞니를 빼게 되셨고요. 빈 공간이, 빈 공간이 있는 데다가 치아 배열이 원래는 들쭉날쭉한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발치한 지 이십 년 정도 지나신 상태라서 치조골이 뭐 일 밀리미터도 채 안 되게 남아, 남아있어서 임플란트 식립에 골이식도 많이 필요했고, 음, 많은 어려움이 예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앞니들도 형태가 좋지 않고 사이사이마다 충치가 있어서 교정치료를 통해서 어느 정도 배열을 하고, 그리고 여섯 개의 앞니에 브릿지와 크라운을 통해 수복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치아에 생기는 질환과 그런 질환이 생겼을 때 어떻게 치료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